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 골프가 한참 논란입니다. 골프장 정황을 취재하던 기자가 골프장 울타리 밖에서 골프 장면 촬영하던 중에 경호처 직원들한테 휴대전화 뺏기고 경찰에 입건된 사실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도 내용은 알고 있습니다마는.
네, 안녕하세요. 이충상 상임위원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육일에 사직서 제출하셨네요.
예.
네, 좀 가까이 마이크를. 네, 감사합니다. 다른 공직으로 가십니까?
아닙니다. 저 공무원 할 생각 없습니다.
네, 언론에서 사직의 이유를 물었더니 더 싸울 전의를 상실해서 인권위를 나가는 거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는데 실제 사직의 이유가 뭡니까?
예, 어, 그 이유가 맞습니다. 그 인권위는 어, 국회에 법률안이 제출되면 노란봉투 법안이라든가 이태원 음, 참사특별법이라든가 예, 국회의원님들이 본격적으로 논의하기 전에 제일 먼저 인권위에서 먼저 토론을 하면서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공격이 엄청나게 가해집니다.
조금 짧게. 네.
그래서 지쳐서 그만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싸우다가 지치셨다. 네. 근데 이충상 위원께서 국민의 인권을 위해서 싸우다가 지치셨으면 아마 다들 박수를 쳐드릴 텐데 제가 보기에는 인권위를 형해화시키는 일에 고군분투하다가 지치신 것 같습니다. 이충상 위원님 재직하신 지난 이 년 동안 인권위에 많은 변화 있었는데요. 이충상 상임위원이 한 막말과 타인에 대한 비하, 인권 감수성이 실종된 발언들이 그동안 수없이 사회적인 논란을 만들어냈었고요.
아닙니다.
아시아 최대 인권기구 포럼 아시아 의장이 이끄는 단체가 인권위에 서한을 보내서 비판하고 작년에 우리나라 인권위 상황을 big disaster다, 거대한 재난이다 이렇게 비유하기도 했었는데 이 서한의 배경에는 이충상 위원의 혐오 발언이 있었던 거죠?
예? 제 어떤 발언이요?
국제인권단체인 애니가 우리나라 인권위에 대해서 서한을 보내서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그 서한의 제목을 보니까 이충상 상임위원의 반인권적 행동에 대하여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예.
틀린가요?
아, 우리 진보단체가 보낸 서한대로 그 서한이 작성된 것입니다.
어쨌든 좀 창피하네요. 뿐만 아니라 네, 전임 송두환 인권위원장은 좌편향, 좌편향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몰아붙이고 사무처 직원이랑은 같은 자리에 못 앉는다 하면서 위원회를 안 하겠다고 버티고 마비시키고 충돌이 잦았던 전 사무총장은 부끄럽고 참혹해서 얼굴을 들 수 없다면서 사직하고 이런 좀 파란만장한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편향적인 내용입니다. 저는 같은 자리에 못 앉겠다고 안 했습니다.
지난, 네, 지난 칠월에 이충상 상임위원이 인권위 직원에 대해서 가한 직장 내 괴롭힘 행위에 대해서 내부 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예.
네. 감사 보고서에는 이충상 위원의 행동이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본인이 일으킨 모든 논란과 문제에 대해서 이미 사직서도 내신 마당에 오늘 겸허하게 사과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예, 전혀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닙니다. 제가 그 네 분의 객관적인 잘못을 지적했더니 직장 내 괴롭힘으로 몰아놓고 발표하기는 곤란하니까 발표를 못하기로, 안 하기로 했던 것입니다.
네, 역시 실망시키지 않으시네요.
자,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백한 허위공문서 작성을 허위공문서 작성이라고 말한 것이 직장 내 괴롭힘 아닙니다.
그래서 기자가 이 문제를 송고할 경우에 그 직원을 형사고발하겠다. 형사고발하면 틀림없이 징역형이다. 뭐 이런 문자까지 언론사에 보내셨어요.
송고할 경우가 아니라 왜곡된 보도를 계속하시면 형사 고발을 검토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네, 어쨌든 네, 우리 이충상 위원님 정말 실-, 마지막까지 실망시키지 않으셔서 어, 참 특별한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어쨌든 그동안 인권위를 엉망으로 만든 이충상 위원의 사임은 듣던 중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인권위원이 인권을 파괴하는 이 대한민국의 인권위원회 역설과 모순이 이제는 끝나기를 바랍니다. 안창호 인권위원장님, 이충상 상임위원회 인-, 직장 내 괴롭힘 행위에 대한 인권위 내부 보고서 작년 칠월에 완성되었는데요.
예,
사안 파악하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 내용을 보면은 어, 직장 내 괴롭힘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 사항이 제안이 돼 있는데요. 국가인권위원회 수장으로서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 어떤 노력하실 계획입니까?
어, 그 다른 부처들의 여러 가지 의견이나 뭐 이건 이충상 위원님의 그 그거와 전혀 별개로 그 제도적으로 여러 가지 제도를 완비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니, 이충상 인권위원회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보고서가 나와서 거기에 대한 개선을 하려고 하는 건데 뭘 위원하고 상관없이 개선을 한다고 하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 골프가 한참 논란입니다.
예.
윤 대통령 태릉 씨씨 골프장 정황을 취재, 취재하던 기자가 골프장 울타리 밖에서 골프 장면 촬영하던 중에 경호처 직원들한테 휴대전화 뺏기고 경찰에 입건된 사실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보도 내용은 알고 있습니다만은 구체적인 진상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를 못합니다.
그 보도 내용이 사실이라면 인권위원장으로서 어떻게 판단하는지를 묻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제를 저 조건을 전제로 해갖고서 답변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휴대전화를 뺏기고 입건을 당한 사실은 객관적 사실 아니에요?
어, 그건 내가 확인을 못한 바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가 곤란합니다.
아니, 왜 국회 나와서 앉아 계세요, 위원장님?
아니, 저 제가 사실을 확인한 다음에는
그렇게 현황 파악도 안 돼 있고 언론 기사는 보셨다고 하면서 그럼 기본적인 사실관계는 확인하고 나오시던지요.
어, 언론 보도 봤죠.
표현의 자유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음, 하여튼 지,
국회 나와서 무슨 대답을 하려고 나오시는 거예요?
지금 답을 하지 않습니까? 진상을 확인한 다음에 제가 필요하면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회의까지 진상 파악해서 입장 말씀 부탁드립니다.
하여튼 확인이 되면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